대소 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일단 얘하고 얘는 어떤 관계입니까? 역수관계죠. 밑과 진수가 바뀌었으니까 역수관계예요. 자, 그리고 y는 로그 2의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본다면 이렇게 돼서 여기는 1,0이에요. 근데 지금 a는 1과 2 사이에 있대요. 여기가 2라고 했을 때 1과 2 사이에 a가 있는 거예요. 요 사이에 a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런 값이, 요 값이 뭐가 되냐면 로그 2의 a죠. 로그 2의 a죠. 2의 값은 뭐가 될까요? 2를 집어넣어 보자. 2를 집어넣어 보면 1이죠. 즉 얘 값은 로그 2의 a 값은요, 0부터 1 사이에 있는 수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얘를 역수해 보면, 요거 역수해 보면 로그 2의 a의 2죠. 역수, 요 역수해 주면 1, 부도 방향 바뀝니다. 이렇게 될 거예요. 즉 a는 1보다 작죠. 0하고 1 사이에 있죠. 한마디로. 자, 얘가 뭐예요? b죠. b는 뭐가 됩니까? 1보다 크죠. 0하고 1 사이에 있는 수를 역수해주면 1보다 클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a분의 1은 지금 a분의 1은 어떻게 되느냐? 부도 바뀌면서 1 역수해줘도 1, 역수해주면 2분의 1. 2분의 1하고 1 사이에 있어요. 여기가 2분의 1이면 요 사이에 a분의 1이 있는 거예요. 요 사이에 a분의 1이 있다고요. 요 사이에 a분의 1이 있어요. 그걸 대입해주면은 로그 2의 a분의 1이죠. 로그 2의 a분의 1은 로그 2의 a분의 1은 얘는 0보다 작아요. 음수예요. 즉 b는, 아이고 잘못 말했구나. 요거는 c였죠. C. 요거 c였죠. a와 c는 역수관계. 요건 c죠. B는 어떻게 된다? B는 0보다 작다. 음수다 라는 거예요. 제일 작은 게 그러니까 b겠죠. 그 다음에 0하고 1 사이에 있는 a가 되겠고, 그 다음에 c는 1보다 크니까 c가 제일 크게 되겠습니다. BAC 3번이 되겠습니다.